네, 안녕하세요. 간지입니다. 아, 아.
개소리야!
간지입니다. 오늘은 어, 라이프애프터 제 집 소개할 겁니다. 제가 지금 어, 어, 잘 모르는데 제가 지금 가입을 했거든요. 지금 제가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둥, 아니요, 모르겠고요. 일단 어, 어, 몰라요. 일단 제 집 소개할 거예요. 여기 채광기 있죠? 엄청 멋지죠? 엄청 크죠? 어, 근데 작동 안 했어요. 가축우리. 아우, 멋지. 근데 동물이 없네. 아, 보세요, 여기. 아, 저 엄청난 방어 시스템. 아, 저 지금 사 레벨인가? 사 레벨이에요, 저 이제. 아, 엄청 높죠? 정말 이거 오랜만에 하네, 진짜. 제 집이면 원래 여기는 이중문으로 할 거예요. 또 여기 그림 멋지죠? 그리고 여기 가구, 여러 가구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 와인잔. 아, 서랍장 진짜 많네. 어! 왜 총을 쏘고 있니? 어, 이렇게 침대, 여기, 여기 먼지가 껴있지만 저기 음식대도. 네, 그리고 또 여기 이 층 볼 게 없는데 수리대하고 탄약 상자, 탄약 보충하고 일단. 그리고 여기 벽은 아직 업그레이드 안 했고요. 여기 배양연구대 내가 여기, 여기 왜 놨지? 그리고 또 여기 밖에 이렇게 하고, 저기 위에는 위에 올라가면 바깥 공기를 마실 수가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창문이 뚫려 있어서 아, 시원하다. 아, 좋다. 밤, 밤 분위기, 분위기가 아주 좋군. 여기로, 여기로 와도 아주 좋아. 그니까 와우, 여기 밭도 정말 넓어. 근데 제가 골드바를 써야 되지만, 그리고 제가 아직 개방하지 않은 땅도 많아요. 지금 이거 여기 보세요. 많죠? 제가 앞으로 집 더 꾸밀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